예레미야 애가 1장 20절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크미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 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이 되게 하소서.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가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의 탄식. 예레미야 선지자가 결국은 국가의 멸망을 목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탄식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탄식이 컸는지 그 마음이 상했고, 그 다음에 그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고, 내 아들은 빼앗기고 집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다고 그렇게 고백하면서 탄식합니다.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할 자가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철저한 심판과 철저한 멸망이 임했을 때 예레미야가 탄식한 것을 우리는 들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제사장 가문의 아들로 제사장으로 태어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제사장을 선지자로 이제 세우셨고, 그가 선지자로 활동하는 동안 유다와 예루살렘은 멸망을 향해 치닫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왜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나요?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죄를 짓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했고 반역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하나님을 믿는, 잘 믿는 방법이라고 거짓 선지자들의 그 귀에 가려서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했습니다. 예레미야 당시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고 제사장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예레미야와 사뭇 다른 메시지를 선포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한 메시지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유다를 심판하실 것이다.
돌아와라. 돌아오지 않으면 심판할 것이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은 심판하지 않을 것이다. 우리 유다는 다윗의 그 언약을 갖고 있는 언약의 백성들이기 때문에 언약의 백성들 하나님이 버릴 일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결코 버리지 않을 것이다. 유다에는 환난이 올 것이다. 전쟁이 올 것이다. 예레미야는 선포했는데 거짓 선지자는 환난은 없고 전쟁은 없을 것이다. 하나님의 전쟁이 있어도 반드시 승리하게 해주실 것이다. 그런 메시지를 선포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두 번째 선포한 메시지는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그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바벨론에 항복해야 된다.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항복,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무슨 항복이냐? 우리는 이길 것이다. 승리할 것이다. 그렇게 선포했습니다. 누구의 메시지가 청중들의 마음에 흥분을 자아내는 것이 메시지일까요? 누구의 메시지가 청중들로 하여금 분노하게 만드나요? 바벨론에 항복하라는 그 메시지는 청중들에게 소외되고 외면되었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들은 자신의 생각이 자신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을 옳다고 생각하면서 그대로 밀고 나갔습니다. 어찌 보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매국노와 같았습니다. 원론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야 된다는 것을 다 압니다. 하나님의 말씀 순종해야죠. 그렇죠. 말씀 순종해야 된다는 사실에 대해서는 다 동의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고 어떻게 하는 것이 권력을 의지하지 않고 사람을 의지하지 않는 것이냐? 그거에 대해서는 사뭇 다릅니다. 선지자라면 누구나 잘 될 것이다, 평안할 것이다, 축복이 임할 것이다, 전쟁에서 승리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하고 싶을 것입니다. 왜? 청중들이 그것을 요구하고 원하기 때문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심판하실 것이다, 전쟁에서 패배할 것이다, 바벨론에 항복해라, 이 메시지를 선포할 때 마음이 기뻤을까요? 늘 가슴에 돌 한 덩어리를 얹어놓은 것 같은 그런 마음이었을 거예요. 아직 기회가 있다, 빨리 회개해라. 그렇지 않으면 갈대아의 인이 와서 이 성을 황폐하게 할 것이다. 이렇게 외쳤는데 사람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는 귓방구를 끼고 콧등에도 이제 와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시드기야 왕의 신하들이 하도 예레미야가 자기들의 귀에 거슬리는 메시지를 선포하니까 죽여버리려고 물 없는 웅덩이에다 던져버렸어요.
그리고 뚜껑을 콱 닫아버렸어요. 그 웅덩이 물 없는데 물이 없나요? 진흙탕이에요. 벌레들이 스물스물 기어오르고 이 벌레가 얼굴에도 콱 물고 그래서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가 얼마나 귀에 거슬렸으면 그랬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선포했습니다. 드디어 심판의 날, 멸망의 날이 왔습니다. 이것이 예레미야 선지자가 탄식한 내용이에요. 21절 오늘 본문 말씀 볼까요? 그들이 내가 탄식하는 것을 들었으나 나를 위로하는 자 없으며 나의 모든 원수들은 내가 재난당하는 것을 듣고 주께서 이렇게 행하신 것을 기뻐하나이다. 그러나 주께서 그 선포하신 날을 이르게 하셔서 그들이 나와 같게 하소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지금 탄식하고 원수들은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를 위로하는 자가 없습니다. 어쩌면 오늘날 선악의 경계가 무너진 현실, 우리의 현실이 예레미야 시대와 같다고 생각됩니다. 무엇이 정의이고 무엇이 불의일까요? 사법적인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검찰청을 폐지해야 된다는 것, 뭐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노란봉투법 공포한 것도 역시 일 열심히 하고 월급 못 받는 사람 없게 하겠다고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진짜 정의가 뭐고 가짜 정의가 뭘까요? 왜곡된 정의가 뭘까요? 정의를 세우기 위해서 하겠다는 행동들이 진짜 정의를 세우기 위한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망해가는 유다를 보면서 하나님을 멸시하는 행위들을 버젓이 자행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했던 유다인들, 예루살렘 백성들, 그들 속에는 사실 하나님의 정의는 없었습니다. 국가는 서서히 망해가는데 오직 선지자 한 사람만 애달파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 사회를 보세요. 그토록 많은 성도들이 있고 대형 교회들이 즐비한데 이 나라가 정의로운지 묻고 싶습니다. 정의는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옳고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이 그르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의는 아무리 내가 정당하다고 생각할지라도 이것이 틀릴 수도 있다는 것을 자각하는 것에서 출발합니다. 예레미야 시대 모든 사람들이 다 예레미야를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수의 편이 아니라 소수의 편, 예레미야의 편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지지해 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편이라면, 하나님이 내 편이라면 우리가 올바르게 살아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예레미야는 지금 망해가는 국가를 바라보면서 탄식하다가 마음의 병이 들었습니다. 그들의 절망, 그 예레미야의 절망감이 얼마나 절망스러웠는지 22절에 보니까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하지만 망국의 시대를 예루살렘과 유대 땅을 휩쓸고 지나가는 전체적인 기운, 절망적인 절망, 그것이 다 전부라 할지라도 절망 가운데 하나님은 선지자를 통해서 또다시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레미야가 선포한 희망은 심판이 면제된 희망이 아니에요. 심판이 끝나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이야기했던 남은 자들을 통해서 새로운 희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이 면제된 희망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시대 지금 이 상태로 정의가 왜곡된 상태에서 있다가 심판이 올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들 때 예레미야 선지자처럼 우울한 감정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가 옳다고 생각하는 정의, 그것을 주장할 것이 아니라 무엇이 하나님이 옳다고 생각하는 것일까? 거기에 의문점을 두고 내가 하는 것이 옳은가? 많은 사람들이 지금 생각하는 것이 옳은가? 지금 이 나라가 올바로 가고 있는가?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묻고 기도하면서 예레미야처럼 탄식하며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어쩌면 심판이 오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회개하라는 그 시간, 회개할 끝까지 회개를 거부했던 그 사실 때문에 심판이 오고 난 다음에 희망이 우리들에게 있다면 그것조차 하나님의 은혜지만 심판을 오기 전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돌아선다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선지자의 탄식을 묵상하며 예레미야 선지자가 망해가는 국가를 향해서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선포했던 메시지, 그 메시지가 오늘 우리 사회에 동일한 메시지가 되어서 하나님께 돌아와 다시 회개하고 처음 사랑, 처음 믿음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들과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다시 돌아와 하나님의 뜻을 다시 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